아, 밀가루 못 먹겠다. 형, 배고픈데 우리 뭐 좀 시켜 먹죠.
나 모레 화보 촬영이라서 오늘부터 다이어트야. 못 먹어.
아유, 화보 촬영. 형, 배에서 지금 소리 나잖아요.
야, 그냥 배고프면 너 혼자 먹을래?
아, 먹방이라도 좀 볼까? 라면 먹방 틀어줄래?
라면 먹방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완전 맛있겠는데.
아, 완전 맛없겠는데.
국물 저렇게 졸여야 되는데 저걸.
어우, 짜겠다.
아, 그런가? 그럼 다른 먹방을 한번 볼까? 치킨 먹방. 아유, 맛있겠다 저거. 저.
너무 개걸스럽게 먹어. 입맛이 뚝 떨어져.
에? 아, 치킨이나 먹을까 진짜.
지금 보고 계신 치킨 주문해드릴까요?
예. 아, 안 돼! 어! 아, 좀 쉬어야 될 것 같아. 아, 미안해.
에? 뭐 연기도 열심히 하는데 잘 됐으면 좋겠어요, 형이. 아, 형 뭘 먹어요 그걸. 대식가인 양반이 그거. 아니 왜 베개를 먹고 있어. 아유, 친구. 아유, 그 먹으면서 하는 다이어트도 많다는데 냉장고에 뭐 없나?
아, 근데 싱큐가 맛있는 레시피는 많이 알려줬는데 다이어트 레시피도 알려나? 싱큐야, 저칼로리 다이어트 레시피 좀 알려줄래?
남아있는 식재료로 가능한 저칼로리 레시피 알려드리겠습니다.
와, 싱큐가 이게 다 알려주네?
아, 당연하지. 싱큐가 얼마나 똑똑한데. 먹자, 먹자. 어때?
형 이거
왜? 맛없어?
왜 맛있지 이게?
야, 당연히 맛있지. 인공지능 싱큐가 알려준 건데 맛있지. 인공지능 엘지 싱큐랑 산다. 알아서 다 맞춰주니까. 싱큐라서 thank you.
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자유. 엘지 싱큐.